오래전 산막에서 있었던 투박하지만 아주 맛있었던 오골계 파티 소개합니다.
예, 마늘도 많이 넣었어요, 이번에는.
어, 어, 잘했어요.
마늘.
제대로 들어간 게야?
예, 마늘도 많이 들어가고 양파도 넣고 양파 조금 있다 또 양파도 또 넣을 거야, 지질 때.
어,
그러면 닭 냄새가 안 나고 훨씬 맛있죠.
음, 음. 이야,
이, 이번에 제 지난번보다 훨씬 제대로 됐어요.
두 마리.
두 마리.
아,
왜 이렇게 사진으로 보면 멋있어요?
멋있죠?
정겹고.
어. 이 불이란 게 참 묘한 거예요.
그, 근데 권 사장님 에스엔에스는 어떻게 들어가요? 오랫동안 하던데 나는 한 번도.
어, 그냥 권대욱 치면 돼요. 그저 페이스북에서.
아, 페이스북 해가지고요?
예, 페이스북에 권대욱 치면 바로 제게 나와요. 아, 좋다. 자, 일단 조금 이따 이제 먹는 것도 찍어야지.
응?
쭉 올라갔잖아.
다리가 쫙 올라오면 익은 거야.
와!
어, 뜨겁다, 이 사람아. 조심해.
와!
자, 자.
야, 야, 이거 쌀.
어? 아, 부추도 넣어, 그러면.
고추도 넣어요, 지금?
지금 넣어보라.
아니, 한, 한 마리만 해, 일단. 뭐, 또 해.
일단, 어.
지금 넣어요?
어, 부추를 넣어라. 어. 이게 뭐, <laughs> 참, 뭐, 다 넣어보라.
예. 다 넣어, 다 넣어.
부추 몸에 좋은 거야, 이거.
다 넣어줘. 다 갖고 그냥 딱 건져버리면 되지.
어, 제대로 됐네, 이게.
지난번보다 영 나왔네.
음.
맞아요. 실력 향상됐잖아요.
실력 향상되지, 당연히. 어디 가서 고기는 어디 갖다 놨어요?
고기 저기, 예, 이거 건져서.
이제 그거 찍어야지, 어. 이야, 기가 막히네.
꺼내요, 꺼내요, 이제.
어, 얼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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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 여기 찍으세요, 여기.
지금 꺼내요?
지금.
응? 네? 조금, 조금만 더 있다가.
조금만 더 있어.
부추 조금 있다가.
부추, 부추 넣어도
어. 음. 자, 저쪽에 이제 찢읍시다.
와!
<laughs> 아니, 그래, 친구들 다 갔어? 네. 왜, 그저. 음, 닭을 몇 수를 더 키워야 되겠어. 그렇지.
쌀을 넣어. 많이 있어요, 이게.
어, 토종닭이 완전히 이거 저, 밖에서 벌레 좀 맞고 댕기는 통이네.
음.
음.
예. 드시고.
자,
파 이거 다 넣어볼까요?
다 넣으세요, 다. 파 많이 넣으면 좋아.
파 정말 넣어요?
예, 파 많이 넣으세요. 어서 빨리 코로나가 물러나서 산막에서 이런 멋진 닭 파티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.
다리가 쫙 올라오면 익은 거야.
권대욱티비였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
뜨겁다, 이 사람아. 조심해.
감사합니다.
자, 자. 어? 아, 부추도 넣어, 그러면.
지금 넣어보라.
아니, 한, 한 마리만 해, 일단.
일단.